어느덧 결혼한 지 30년이 넘은 최민수, 강주은 부부는 첫 만남부터 예사롭지 않았는데요. 캐나다에서 태어난 강주은은 대학을 졸업하고 치과대학에 진학을 준비하던 중 우연한 기회에 미스코리아 캐나다 지역 예선에 진입되었고 서울 본선에 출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인연이 시작되는데요. 바로 최민수가 강주은을 보고 첫눈에 반한 것이죠. 강주은은 미스코리아 대회에서 본선 수상에는 실패를 했고 캐나다로 돌아가기 전날 방송국 견학을 하는데 그 자리에서 최민수와 다시 만나게 됩니다. 최민수는 커피숍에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불과 3시간 만에 프러포즈를 합니다. 물론 최민수가 강주은을 눈여겨보기는 했지만 둘이 실제로 이야기를 한 것은 이때가 처음이었죠. 이렇게 최민수가 결심을 내린 반면에 강주은이 가진 최민수에 대한 첫인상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결같은 최민수의 모습에 강주은은 서서히 마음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후 강주은은 최민수의 프러포즈를 받아들이지만 결혼 당시 최민수의 루머에 시달리기도 했죠. 캐나다에 계신 강주은의 부모님에게 최민수의 팬들이 루머와 괴소문이 담긴 팩스를 보내기도 했는데요. 내용은 최민수가 결혼을 몇 번 했다, 아이가 있다 등의 유언비어였습니다. 이로 인해 강주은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최민수에 대한 믿음으로 조용히 내조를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두 사람처럼 강주은의 부모님도 여전히 금슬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강주은은 결혼 55주년을 맞이한 부모님 리마인드 웨딩을 계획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던 강주은은 우리 신혼여행도 엄마, 아빠하고 같이 갔었잖아라며 멀리 사는 부모님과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는 자신을 배려해 같이 떠나자고 선뜻 제안했던 최민수에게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강주은은 최민수에게 수고가 너무 많았다라고 부모님과의 합가를 찬성해준 것에 대한 감사함을 전했는데요. 강주은이 자기 아니었으면 합가가 이렇게 가능했을까라는 말문을 열자 최민수는 그런 말은 필요 없어라면서 내가 아니라 우리 아니었으면 언니랑 내가 따로 있는 게 아니지 우리지라고 답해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4명의 특별한 인연을 이야기하던 최민수는 30년 전 주은이 떠나고 난 뒤부터 맘이 건강이 안 좋아졌다. 친구처럼 지내던 딸이 없으니까 마음과 몸에 병이 온 거다. 거기에 굉장한 죄책감이 있다라고 강주은 마미의 건강 악화에 대한 속마음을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내 심장보다 더 귀한 딸을 모르는 사람에게 건네준다는 건 기적이라는 말로도 표현이 안 된다라며 장인 장모를 향한 고마움과 함께 합가를 적극 추진했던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어 정장을 차려입은 네 사람은 1년에 한두 번만 볼 수 있다는 귀한 최민수의 양복 차림을 화두에 올렸는데요.
강주은은 왜 불안한가 했더니 생각해 보면 법원에 갈 때만 입는다라는 화끈한 발언으로 스튜디오를 초토화시켰습니다. 이에 사위 최민수와 영혼의 단짝인 마미는 매일 법원에 가더라도 양복을 입으면 좋겠다라고 내심을 밝혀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최민수와 강주은의 추억이 담긴 세종문화회관을 지나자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 이야기도 다시 소환됐는데요. 내가 저길 가지 말았어야 한다고 너스레를 떤 최민수는 미스코리아에서 매년 노래를 내게 부탁했었다. 난 사실 그런 행사에서 노래하는 걸 별로 달가워하지를 않았다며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최민수는 매년 부탁에 안 하겠다고 하다가 강주은이 나온 해에 그럽시다라고 한 거다. 내 머리와 상관없이 웃기게도 내 입이 이야기를 해버리더라. 이야기를 해서 되돌릴 수 없으니 나가게 됐다며 강주은과의 인연을 이야기했습니다. 최민수는 강주은도 한국에 올 일도 없었다고 짚었고 강주은 모친은 주은이가 싫다고 하는 걸 내가 나가라고 한 거다며 미스코리아 출전 계기 또한 이야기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최민수는 노래 부르고 와 빨리 나가면 만날 수 있겠다 싶었다. 주차장에서 나가는 차를 확인해서 인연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다라고 그 당시를 회상했는데요. 하지만 인연을 인연으로 잘못 들은 강주은이 버럭 화를 내 폭소를 유발했습니다. 이윽고 마미의 취향을 저격할 만큼 아름답고 고즈넉한 한옥 리마인드 웨딩 장소에 도착했고 최민수와 강주은은 리마인드 웨딩을 눈치챈 부모님에게 한복까지 선물하며 특별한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는 추억이 되었지만 사실 이들 부부에게도 힘든 시간이 있었는데요. 결혼을 하고 최민수의 독특한 성격 때문에 무척 힘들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러한 독특한 최민수의 행동으로 펑펑 울기도 했는데 그 내용이 꽤 충격적이었습니다. 강주은은 캐나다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한국에서 아직 결혼식은 못하고 같이 생활하고 있을 때 남편이 저녁에 약속 있다고 예쁘게 차려입고 모임에 가자고 하더라. 가보니 아가씨가 나오는 술집이었다. 저는 그때는 몰랐다. 가본 적도 없었다. 처음에 갔었는데 거기 남편 친구분들이 다 앉아있고 미인 여성들이 다 옆에 앉아있더라. 저는 기뻤다. 아, 여기도 부부동반 모임이구나라고 생각해서 제가 마음이 놓였다. 앞으로 자주 이런 자리를 가지면 좋겠다고도 말했다. 여성분들이 하는 것처럼 저도 남편 땀도 닦아주고 그랬다. 노래를 부르면 굉장히 응원을 해주고 저도 열심히 응원 같이 하고 화장실 갈 때도 여자들끼리 몇 명 같이 다녀오고 앞으로 자주 뵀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랬다. 근데 남편이 자꾸 웃더라. 중간중간에 남편 설명을 듣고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굉장히 많이 울었다. 그날 적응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됐다. 저는 부부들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막 울었다라고 충격적인 일화를 전했습니다.
이어 최민수 씨가 조금 처음에 이해하기가 힘들겠지만 내가 자주 이런 자리를 가야 하니까 주은이도 오빠하고 같이 왔으면 좋겠다고 말하더라. 이런 데서 일 이야기도 있고 무슨 이야기도 있고 다 그렇게 하니까 같이 가달라고 하더라. 그래서 제가 항상 그 다음 약속이 걱정이 되더라. 정신적으로 준비를 해야 하니까. 그렇게 됐는데 결국은 강남에 있는 모든 술집을 저는 다 잘 알게 됐다라며 폭로했는데요. 그런 자리에서는 당시 싸움도 많이 벌어졌는데 한참을 최민수를 같이 따라다녔던 강주은은 싸움이 벌어질 때쯤의 느낌도 알아차리게 되었다고 하죠. 민수 씨가 주은아 가서 차 좀 준비할래? 그러면 알았어요 하고 나가서 차에서 시동 걸고 기다렸다. 민수 씨가 다투고 다쳐가지고 이상하게 걸어 나올 때도 있고 그러면 집에 가는 거였다. 그러다가 남편이 걱정이 몰려들면 짐 정리하고 여기 있으면 위험해지니까 캐나다로 가야겠다고 나를 깨웠던 것이다. 또한 결혼 초반 당시 최민수는 인기 절정을 구가하고 있었고 그만큼 따르던 여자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강주은은 그런 여자들에게 화를 내지 않고 그저 빨리 자신감을 키워야겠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또한 결혼 당시 최민수에게는 빚도 있었습니다. 강주은은 결혼 전부터 남편이 지인들에게 빌려준 돈이 40억 원이다라고 충격적인 폭로를 했는데요. 이어 그런데 받을 생각을 하지 않더라. 돈에 얽매이지 않는 남편의 모습을 보고 바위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1993년도에 남편에게 2억 5천만 원의 빚이 있었다. 결혼 전에는 몰랐고 그 당시에는 나도 20대 초반이라 크게 와 닿지 않았다. 남편도 아무 걱정이 없었다. 그때 18년 동안 남편의 일을 돕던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에게 남편이 레저 스포츠 회사까지 차려줬다. 그런데 돈 10억 원이 든 남편의 통장을 가지고 도망가 버렸다. 너무 놀라서 남편에게 그 10억 원이 든 통장을 돌려받아야 되지 않을까? 라고 물었다. 그런데 남편은 주은아, 우리보다 돈을 빚진 사람이 더 불행한 거야. 우리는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 수 있어. 돈을 빚져야 하는 그 사람이 더 안 된 거야 라고 얘기를 했다. 그렇게 말하는 남편을 이해할 수가 없었다. 돈에 얽매이지 않는 바위 같은 남편의 모습에 고마웠다. 그런데 그 돈으로 인해 내가 힘들게 살 줄은 그때 미처 알지 못했다. 그 이후에도 돈을 빌려가고 안 갚은 사람이 많았다라고 전했습니다. 지금에 와서야 과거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얼마나 답답하고 화가 났을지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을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을 모두 견뎠기에 부부의 사이가 더 돈독해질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데요. 이제는 서로를 닮아가는 듯한 최민수, 강주은 부부의 앞날에 행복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